랜덤 스킨으로 레디언트를 도전하는 김츈츈.
랜덤 스킨으로 한번 가봅시다.
게임을 찾았.
레디언트 승급전에서 크포와 듀오하게 되고 결국 레디언트 승급에 성공한다.
왔다.
이후 바로 크포는 퇴근하게 되고 혼자 남겨진 김춘춘은 솔큐를 돌리게 되는데.
야무졌다. 일단은 오케이. 이제 떨어질 일만 남은 건가? 한잔해.
게임을 찾았습니다.
아. <laughs> 아, 제트 뺏김. 레이나 한 판 해볼까? 아, 알비님이 제트야? 와우, 알비짱. 좋습니다. 멤버 좋고. 자, 일단 칼은 개망했어요. 뭐 이상한 호미 같은 거. 호미와 아이들. 오케이. 셰리프는 멀지. 자, 한번. 자. 오. 오, not bad. 자, 저는 레이나기 때문에 고스트를 쓸 건데 고스트 한번 가볼까요? 짜! 어? 잠깐, 매펑? 매펑 세트? 오, 이 판 느낌 좋다 지금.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근데 이게 그 오히려 약간 스겜 느낌 나고 좋았다 이번 라운드. 밴달! 어? 오? Nice? <laughs> 팬텀은? 아, 오케이, 밴달 깰게요. 예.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야, 야, 에이스?
A.
Nice! 버스 아니고요. 아니, 나도 한 게 얼마나 많은데. 잘한다, 잘한다, 우리 팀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게임 쉽다. 근데 오퍼는 제대로 된 거 나왔을 것 같은데. 인정? 진짜 오퍼는 제대로 된. 리하. 나 왜 이렇게 못하나 했는데 나 너무 더워 지금. 난로 좀 끄고. 이게 지금 gaming 온도가 아니라서, gaming 온도가 아니라 그래. 저 껐어요 지금.
눈을 가려주지.
다운 다운 다운. One short, short, short.
Heaven, heaven. Heaven in the front.
심장새. 운반자가 처치됐어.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Sure, sure, sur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It's fine, it's fine, it's fine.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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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Maybe sure, maybe sure.
오!
On it.
<laughs> 와! <laughs> 아니 이게 뭐야? 아니 어디 왜 어디 왜 저기 있어? 분명히 체크했지 않나? 아, 안 해, 안 해서 저기 있구나. 어. 아니 근데 나 체크했어. 텔레포트 탄 거 같은데? <laughs> 아, 큰 값 사도 되는데?
Let's go, let's go.
아니다. 짝값에 이거는 플래시 사주자.
잘 안 보일 거다.
One 플래시 쓰리 투 원. 다운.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I'm holding shot.
Am I sure?
Heaven, heaven, heaven. Out, out, out. Shoot, shoot, out, shoot, out, shoot. Counter, counter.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스파이크 설치. 그렇지.
Nice. 더블 에이스 좋았다. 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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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
한 명 남았습니다. 무결점 플레이.
엔티. 에이스 하고 나는 원래 지는 게 맞다고. 아니 민티 왜 이렇게 못하냐? <laughs> 많이 말렸나봐. 원래 이런 애 아니었는데? 많이 말렸다 얘네. A rush A rush.
여기야.
오, 야 돌아오냐? <gasps> Nice.
스파이크가 A 지점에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Nice 오멘.
Fuck this game.
<laughs> 그래도 오멘 형 돌아왔는데? 잘했다 이거. 셰리프를 쓰고 일단은 담라에 저걸 뽑자. 벤다를.
꼴 좋다.
Sorry, one B main. 어, 온다.
적군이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Nice 킬조이 good. 어?
One hit, one hit.
한 명 남았습니다.
야 이걸? 와! 오퍼 뽑아볼까 이거? 멱살 carry 한번 해?
전개.
Fucking 멱살 carry 한번 할게요. Rush B B B B.
처치. 잘 안 보일 거야. 궁극기가 준비됐어.
Inside.
벌벌 떨어라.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심장새.
One lane, one lane.
한 명 남았습니다.
Both lane, both lane. Careful, careful.
Oh my god. Easy.
A.
레디언트 구간 쓰리 에이스. 이번 턴 mid 가보겠습니다.
범위술탄 전개.
뭐야 얘? 와 깜짝이야.
시야를 훔치겠어.
Mid mid mid.
시야를 훔쳐.
One building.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Spawn?
이쪽이야.
Nice. 이번 턴은 어디 올까? 자금 상황이 근데 rush deal 그건데? 딱 러쉬 한번 오겠다. 그죠? B죠? Rush B, rush B.
시야 확보 중.
Say.
어, 잘 안 보일 거다.
아, 뭐야?
네 잘못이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Wow! Nice!
궁극기 준비 완료.
아, 제토상 so good.
Thank you, thank you.
알비 좋았다. 일단은 상대 자금이 살짝 없잖아요? 뭐 짝갑에 뭐 mid 나올 거야 얘네. 근데 죽을 것 같아 뭔가 깝치다가.
One enemy.
B, 투 B, 투 B main. Nice. One more B rush.
Backside,
Maybe.
눈을 가려주지.
어?
시야를 훔치겠어.
Inside.
사냥 시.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nice.
Yeah, yeah, yeah. Nice.
좋았다. 근데 춘춘아, 너 가만 보니 핵 같음 진심으로 의심해봐야겠다고요?
애써 침착한 척은 심장이 날
어떤 면에서 그렇게 생각하시죠? 진지하게 핵 의심을 하는구나. 웬디, 내가 너무 mid를 가고 있다 이거. 쟤네 성향이 지금 사이트 러쉬인데 나는 한 번 더 꼬아서 mid 올 거라 생각을 했거든? 아니야.
한심하게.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B, two, two, two.
Two, two, two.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B main.
어, spike here. B main, B main.
이쪽이야.
Rolling B main.
시야를
B main here, B main here.
시야를 훔치겠어. 빠르게 끝낼
Nice.
Nice. 봐봐, 얘네는 그냥 사이트를 올 수밖에 없어. 근데 이렇게 비춰주면은 또 mid 올 수도 있거든. 어, B main, B main.
넌 끝이야. 눈을 가려. 시야를 훔쳐주지.
뭐? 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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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좋다, 좋다.
팀 에이스.
이번 턴은 저길 가자. 메인 가자. 이번 턴 절대 mid 안 옴. 파라노이아 main에 까면서 킬조이 궁? 인정? 와, 진짜네.
저리 비켜!
도망칠 곳은 없다.
Two more, two more. One minute, thank you.
아, 이걸 맞았네. Nice.
Heaven, heaven, heaven. One heaven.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와.
어디 도망쳐봐라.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 너무 아깝다.
공수 교대.
아, 괜찮아. 따면 돼. 개새끼야! 아.
스파이크가 매치 포인트.
자, 제 핵 레이더 발동했습니다. 이거 A러시입니다.
무결점 플레이.
안돼!
공격팀 승리.
엔티. 그래, 내가 사 에이스 못해서 졌다. 괜찮아. 어? 강등은 안 됐음. 불행 중 다행일까? 핵 논란 해명하라고요? 핵 논란이요? 저 핵 논란도 있나요? 핵이 좀 티가 났나? 음, 님들 근데 진지하게 핵 같아요?
They'll be calling me, calling me. They'll be calling me royalty. Best to give me your loyalty, 'cause I'm taking the world you'll see. They'll be calling me, calling me. They'll be calling me royalty. They'll be calling me royalty.